안녕하세요, 임윤수입니다.
안녕하세요. 한주희입니다.
네, 주희씨.
네.
무회전을 응용해서 여러 가지 이제 득점을 해봤잖아요.
네.
오늘도 그 시간을 가져볼게요. 공이 이렇게 있는 공과 이렇게 있는 공은 우리가 전에 해봤었거든요.
네.
그래서 이 공이 여기로 가서 저쪽 장쿠션 원포인트에 떨어져서 쓰리쿠션 득점을 주희씨가 아주 멋지게 성공시킨 기억이 나나요?
제가 성공을 했었나요?
네, 한 번에 성공했던 걸로 난 기억하는데, 그런데 이 똑같은 공을 한번 놔볼게요.
아, 그래요?
여기 있고 여기 있어요. 그럼 이 공은 같은 공이라는 거.
네.
음, 왜 같은 공인지 눈에 보이시나요?
아니요?
그렇죠. 왜냐하면 떨어지는 자리가 같아요. 가, 같은 각도에 같은 위치에 떨어진다고 해요.
아, 대각선으로.
그렇죠.
네.
그렇기 때문에 투 쿠션 위치는 여기서, 어, 저쪽 장쿠션에 원포인트라고 우리는 예측할 수가 있는 거죠.
네. 네. 선생님, 이제 그러니까 실전에서 이 선이 없잖아요.
그렇게 되면 네. 네.
그럴 때 그냥 포인트의 대각선을 생각하면 되나요?
바로 그거예요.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봐서 요 쿠션 끝날에서 요렇게 저쪽 쿠션 끝날하고 연결했을 때, 네, 걸쳐 있으면 아, 이 공은 이분의 일을 치면 어디 떨어지겠구나 예측이 가능하죠.
네. 공이 걸쳐 있으면요. 네. 네. 네.
그러나 많은, 음, 반복을 통해서 이 보는 눈이 더 깊어집니다.
네. 네.
자, 이분의 일을 한번 맞춰보죠. 어, 주희 씨는 이분의 일 치는 능력이 아주 놀랍게 향상됐네요.
아, 네.
한 번에 이걸 이렇게 정확하게 저도 한번 쳐봐야 되겠죠?
네.
이 거리가 여기서 좀 가까워지면 약간은 더 부드러운 타격을 필요로 한다.
네.
아, 아슬아슬하게 <laughs> 맞았네요.
네.
자, 이렇게 해서 No English.
네.
얼마나 No English가 중요한가?
좀 오늘 조금 더 다시 한번 확인한 계기가 됐나요?
네. 어, 알려주신 대로 쳤는데 왜 안 들어가지 할 때는 뭐 테이블의 어, 또 상태에 따라서 들어가고 안 들어갈 수도 있는 거잖아요.
네. 네. 그렇죠. 그러나 이제 이런 입사각, 반사각은 투 쿠션까지는 어, 테이블의 어떤 환경 이런 거하고 크게 예, 관계되진 않는다.
네. 네. 아,
좀 무관하다고 보시면 돼요.
네. 알겠습니다.
네, 꼭 실전에서 성공하는 그날이 오기를 바라겠습니다.
네.
예, 오늘 공부 여기서 마칠게요.
감사합니다. 네.